자, 하루에 2,200만 원이라. 우리가 지금 충격적으로 심각하게 봐야 할 건 이러한 채널이 이 정도의 후원을 받는다는 것도 그렇지만 이런 음모론 채널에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갑을 연다라는 거, 이게 진짜로 심각한 문제인 겁니다. 자, 여러분, 한동훈 장관과 윤석열 대통령이 청담동 술자리에서 목격됐다는 가짜뉴스 최초로 언급한 김의겸은 좆되기 직전의 상황이고, 그 자료를 김의겸에게 건넨 더탐사도 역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첼리스트가 경찰 조사에서 본인이 한 말은 모두 다 거짓이었다고, 남자친구를 속이기 위함이었다고 진술을 한 후 상황은 모두 뒤바뀌었습니다. 적어도 정상인인 우리들에게는 말이죠. 심각한 상황입니다. 정말 뭐가 심각하냐? 아직도 이것이 진짜 뉴스라고 떠들고 있는 매체 포함 그 매체에 돈을 때려박는, 바치고 있는 원숭이 족속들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아메바들이 많을 줄은 진짜 몰랐어요. 오늘 소식 짧고 굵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첼리스트가요, 언론사와 취재 인터뷰를 가진 모양입니다. 그곳에서 첼리스트는 다시 한번 말을 하지만 내 말은 거짓말이었다. 한동훈과 윤석열을 본 적이 없다. 늦게 귀가하는 것을 남자친구에게 숨기기 위해서 한 거짓말이고 이 거짓말이 통화로 녹취가 되는 줄도 몰랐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녹취가 된 줄도 몰랐던 이게 세상에 퍼져서 너무 당황스럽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입에서 나온 거짓말이기에 피해를 보신 분들에게 깊은 사죄를 드린다. 대충 이런 얘기였는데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더 얘기를 하더라고요. 더 탐사를 비판을 하더라고. 더 탐사가 기자 신분을 숨기고 나에게 접근을 해서 인터뷰를 따갖고 그것을 불법 녹취해서 세상에 다시 퍼뜨렸다. 그 내용을 듣자니 앞뒤 내용 다 자르고 편집이 돼서 맞는 내용이 없다. 법적 조치를 취해야 되겠다. 결국 지금 청담동 음모론을 세상에 꺼낸 더탐사와 김의겸은 정신을 못 차렸다는 소리입니다. 크게 아주 세게 법적 처벌을 받아도 아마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은데 왜? 지성인이 아닌 원숭이 아메바들이니까. 마치 이런 거지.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 맞다고 하는 단 한 사람, 마치 그게 용기가 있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본인들 스스로 생각하는 모양인 것 같은데 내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세상 사람 모두가 아니라고 하는데 혼자 맞다고 한다면 그건 병신입니다. 요즘 세상에선. 지금이 무슨 갈릴레오가 말했던 뭐 그래도 지구는 돈다 뭐 그때 그 시절인 줄 알고 착각하는 모양인데 그냥 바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자, 이쯤에서 여러분 제가 너무도 궁금한 나머지 더 탐사 채널 탐방을 한번 해봤습니다. 야, 근데 역시 얘네 가관이에요. 가관. 일단 첫 번째, 아직도 이 청담동 이슈가 진실이라고 영상들을 계속 찍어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심지어 첼리스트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고 있습니다. 증언을 번복해대는 정신 이상자로 몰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결국은 얘네는 본인들의 말만 옳은 겁니다. 얘네들한테는 그것만이 진실인 거지. 마치 교주 같아요. 종교 집단, 더탐사 구독자들에겐, 그리고 극좌 진영에선 이들은 하나의 종교 집단처럼 변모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하나의 쇼츠 영상을 보고 충격을 받았는데 여러분, 이 더 탐사의 메인 기자 강진구인가? 이 사람 하는 말이 장난이 아닙니다. 저작권이 걸려가지고 영상을 틀어드리진 못하지만 이 사람이 해당 영상에서 말했던 발언들을 제가 그대로 읊어드릴게요. 15명 되는 유튜브하고 싸우는 정권 보셨습니까? 남자친구를 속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다라고 하는 이 시나리오, 최소한 우리가 이 프레임은 깰 수 있습니다. 아직 게임 안 끝났습니다. 공개할까봐 두려워하는 진실이 무엇인지는 저희들의 플랜에 따라 공개를 할 거고요. 윤석열 정권이 더러운 방법으로 검사들을 동원해서 불과 15명밖에 되지 않은 더 탐사를 윤석열 한동훈까지 나서서 이렇게 고통을 맛보게 해주겠다라는 잔인한 말을 쏟아붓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더 탐사가 가지고 있는 증거가 엄청나게 두려운 겁니다. 저희의 진실 보도가 너무나 두려운 겁니다. 자, 결론부터 말을 할게요. 앵쉰이 따로 없습니다. 앵쉰이 정말 아메바란 말도 아까울 정도. 아주 또 그 좌파 특기 시전을 하죠. 졸지에 본인들을 피해자로 만들어버려요, 스스로. 이 양반이 계속 꺼내는 말 있죠. 불과 15명밖에 안 되는 우리 더 탐사. 자꾸 이 말을 꺼내는데 왜 이 말을 꺼내냐? 거대 권력에 맞서는 마치 무슨 독립투사, 열사 같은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입니다. 분명히 본인들이 거짓말을 퍼뜨리고 음모론을 퍼뜨리고 있는 건데도 우리는 15명 소수, 상대 정부 검찰은 막대한 권력, 막대한 권력이 소수인 우리를 이유 없이 탄압한다 라는 말을 지금 하고 싶은 거라고. 그리고 아직 게임이 안 끝났답니다. 게임이 안 끝났대요. 그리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진실을 윤석열과 한동훈이 두려워한답니다. 정부가 그리고 한동훈이 본인들을 이렇게 압박하고 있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진실이 두려워서랍니다. 가지고 있는 증거가 두려워서 나라에서 정부에서 이러는 거래요. 진짜 와, 정신이 약간 엄청나죠, 여러분. 얘네 지금 거의 뭐 본인들이 쓴 시나리오에 풍덩 빠져가지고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어. 어떡하면 좋습니까? 누가 얘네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거의 괴물이 됐어요. 진짜 괴물. 여러분도 쇼츠를 보고 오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혀를 내두릅니다. 사이비 종교 집단 같다니까요. 공개를 할까봐 두려워하는 진실이 무엇인지는 본인들 플랜에 따라서 공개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아니 가짜 증거를 인위적으로 만든다는 걸 뭐 세상 천하에 알리는 것도 아니고 진짜 본인들이 궁지에 몰리고 좆됐다라고 생각이 되면 증거 한꺼번에 다 공개를 해서 결백을 주장을 하겠죠? 일반적으로는 그러잖아. 근데 얘네는 안 그렇고, 그렇다면 답은 하나, 증거가 없다는 소리지. 얘네 지금 진짜 허공에 개 삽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애시당초 한동훈과 윤석열이 있었다는 청담동 술자리는 세상에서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라서 관련 자료 증거가 없는데 그게 있다고 소리치고 있는 거라고요. 이 사건이 녹취록 하나로 시작됐단 말이죠. 그 녹취록에 녹음된 거짓을 말한 당사자가 이 모든 건 거짓말이었고 녹취가 된 줄도 몰랐고, 그렇지만 내 녹취 때문에 피해를 본 사람들이 있다면 깊이 사과드린다라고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이렇게 나온다면 뭔가 다른 속셈이 있다라고 밖에는 생각이 안 돼요. 무슨 속셈? 혼란 아니면 돈.
지금 현재 여러분 더탐사의 하루 수익, 후원으로 받는 하루 수익은 유튜브 내에서 1등입니다. 라이브 때 여러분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슈퍼챗이 엄청나게 쏟아져요. 하루에 2천만 원이 넘는 슈퍼챗을 받고 있어요. 하루에 2천씩 꾸준하게 30일을 받지는 못하지만 이 정도 수익이면 앞으로의 법적 대응을 하며 필요한 비용들 별 무리 없이 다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실래요? 2022년 12월 7일 수요일 전세계 기준 더탐사의 슈퍼챗 순위는 1등입니다. 2230만원. 무슨 영상에서 이렇게 많은 슈퍼챗이 쏟아졌나 보니까 바로 이 영상과 이 영상. 자, 하루에 2200만원이라 우리가 지금 충격적으로 심각하게 봐야 할 건 이러한 채널이 이 정도의 후원을 받는다는 것도 그렇지만 이런 음모론 채널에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갑을 연다라는 거, 이게 진짜로 심각한 문제인 겁니다. 이미 거짓으로 판명된 일인데 그 거짓이 거짓이 아닌 진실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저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심각합니까? 이 사람들 우리랑 똑같은 한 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일 거라고. 얼마나 처참해요. 이재명이 왜 지지를 받는지 이제 감이 오시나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 사람의 탈을 썼다고 다 사람이 아니에요. 원숭이가 반절입니다. 자, 여러분, 사람에게는 학습 효과라는 게 있어요. 더탐사는 앞으로도 저런 자극적인 저 두 개의 영상으로 이만한 슈퍼챗이 쏟아졌다라는 걸 인지를 했기 때문에 비슷한 류의 영상들 라이브를 많이 찍어낼 겁니다. 저 주제로, 분명히 저 주제로 뭔가가 있다, 증거가 곧 공개된다라면서 시청자를 끌어모으고 돈을 끌어모을 거라고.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여기에 지갑을 여는 무지성 원숭이들 정신 차리세요. 더탐사를 무슨 애국지사들 마냥 취급하고 있던데 라이브 들어가서 보니까 진짜 장난 아니더라. 진짜 정신 차리라고. 무슨 사이비 교주 모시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착잡합니다, 여러분. 진짜 착잡해요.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